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7절로부터 25절에 있는 마지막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7절입니다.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으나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대로 알리니라. 아멘. 말씀을 전하다가 잊어버릴까 싶어 미리 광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주간에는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대면 새벽 예배가 없습니다. 녹화를 해서 방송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유념하시고요. 혹 나오셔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그 시간에 나오셔서 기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간 이외라도 나오셔서 개인적으로 기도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유념하시고요. 공식 석상을 빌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과, 사죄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저녁에 들어갔더니 저희 집사람이 예배 시간에 실수했다고 저한테 징계를 했습니다. <laughs> 다름이 아니라 요즘과 같은 코로나 시대에 함부로 그렇게 코를 푸냐고 질책을 했습니다. 제가 아주 달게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제 저녁 내내 죄송하다, 사죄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렇게 공식 석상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부터는 절대 그리 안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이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제 드리는 말씀을 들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버릇이 좀 없어가지고 고쳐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참고로 손수건은 제 집사람 손수건에 있습니다. <laughs> 남의 것이 아니고. 오늘 말씀의 전반적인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백성들에게 조심을 시키는지 수차례 조심을 시킵니다. 모세에게 몇 번이고 경계를 정하여서 아무도 거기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모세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뒷부분에 가면은 그렇게 다 전했는데요 라고 반문할 정도로 모세가 의아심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가서 백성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또 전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그 경계 아무도 침범할 수 없다 하는 부분을 여기 출애굽기는 너무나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계를 넘을 인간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경계를 넘어오던 자들이 있었고요. 거기 성경에 보면 호기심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사람의 가진 그 호기심의 마음, 그걸로 하나님의 경계를 넘어. 그래서 법궤를 열어보다가 수천 명이 죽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의 경계에 관하여서 그 누구도 들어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를 정하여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불검으로 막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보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그 범죄를 인해 쫓아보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그 에덴 동산을 막았습니다. 그들이 다시 들어와서 영생하는 열매를 먹을까 하노라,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이 경계를 철저하게 막았을까요? 그리고 오늘 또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무섭게 전혀 조금도 짐승조차도 그렇게 들어가지 못하도록, 짐승이 뭘 알겠습니까? 아무도 모르는 짐승에게도 그 짐승 역시도 그 경계선을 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경계를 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오는 자들은, 하나님의 그 경계를 넘을 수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자들만 들어올 수 있다. 창세기의 그 경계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쫓으시고 경계를 정하시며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까 하노라. 다시 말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생하도록 할까 하노라. 하나님은 그들이 영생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수준을 만들어 놓아야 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 있을 때의 아담은 범죄할 수 있는 아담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내려놓으시고 먹지 말라라고 하는 그 명령을, 언약을 내려놓은 것은 그들의 존재가 범죄할 수 있는 존재였다는 가능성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받고 정녕 죽으리라 라는 것으로 그들은 하나님에서부터 벌써 벗어나버렸는데, 그들이 그 생명나무를 취해서 영생하게 되면 그 영생하게 되는 그 존재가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런 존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영원한다. 좀 어려운 설명일 것 같습니다만 잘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태어납니다. 거듭납니다. 거듭난 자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영생을 가지는 말씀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거듭나지 아니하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 영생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있는 그 자의 영원한 불행입니다. 영원한 불행. 하나님의 그 길을 막은 것. 하나님과 함께 영생할 수 있는 자는 다시는 죄를 지을 수 없는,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그런 새로운 새 피조물로서 하나님과 영생하는 길을 하나님은 준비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경계를 세운 이 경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다시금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담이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를 이루지 아니하고 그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생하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는 영원토록 영원토록 불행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임재의 자리에, 물론 하나님은 그 앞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온 세상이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함에 대하여 경계를 세워놓으신 것은 인간이 아직 변화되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 전의 모습을 상기시키는 것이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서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지내는 그 천국을 준비하라 하는 메시지로 우리는 받아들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은 우리의 새로운 피조물을 향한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으신 것이다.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내가 이 땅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이렇게 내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 태어났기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다. 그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며 이 하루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는 귀한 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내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시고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을 우리들이 알아야 할 터인데, 인간이 거만하여서, 인간이 교만하여서 감히 하나님의 그 범주할 수 없는 그곳을 기웃거리려고자 하는 인간의 마음, 인간의 생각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의 진리를 오늘도 다시 되새기며 되새김질하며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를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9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저는 이 찬송을 부르며 이 구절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항상 죄인 오라 하실 때에, 의인 오라 하지 아니하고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함께 찬송하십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거는 예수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